지금까지 들어온 주요 뉴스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오늘도 김영민 아나운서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점심 먹고 아 한잔 하면서 듣는 영민한 뉴스 아아 시간입니다.
네, 이 얘기 먼저 해야겠네요. 에이펙 정상회의가 열리고 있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한미일 삼 국 정상이 만났죠?
네, 그렇습니다. 한미일 삼 국 정상 현지 시각 십육 일 지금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정상회의 열리고 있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삼 개월 만에 전격 회동했습니다. 지난 팔월 십팔 일에 미국 캠프 데이비드에서 이 한미일 정상회의가 이뤄진 이후의 회동이고요. 사실 이번 회담은 많은 나라 정상이 모이는 다자외교 중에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어떤 깊은 대화를 나누지는 않았고요. 짧은 기념 촬영만 가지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또 삼 국의 공고한 관계를 재확인하는 자리였다, 이런 해석이 있습니다.
네, 앞서 윤 대통령 한일 정상회담도 했죠?
그렇습니다. 윤 대통령이 이에 앞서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와 삼십오 분간 정상회의를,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인도 뉴델리에서 있었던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정상회의 회담 이후에 이 개월 만이고요. 올해에만 일곱 번째 회담입니다. 윤 대통령은 모두 발언에서 한일 관계 흐름 긍정적으로 이어지고 있어서 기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특히 지난 삼월에 셔틀 외교 복원 당시에 약속했던 정부 간 협의체가 백 퍼센트 복원됐다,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네,
기시다 총리는 이 세계를 분열과 갈등이 아닌 협조로 이끄는 과정에 우리 한국과 일본 양국이 협력할 수 있을 거라고 말하면서 세계의 역사적인 전환점에서 일본과 한국이 파트너로 협력할 것이다 라고 화답했습니다.
네, 윤 대통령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도 만났어요.
그렇습니다. 에이펙 정상회의 첫 번째 세션에서 윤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 간의 짧았지만 만남이 포착됐습니다. 회의장에서 윤 대통령이 먼저 악수를 건넸고요. 시진핑 주석도 웃으면서 화답했습니다. 두 정상 일 분가량 대화를 나눴는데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까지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어, 이번 정상회의에서 한중 정상회담 성사될 수 있을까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셨는데 이렇게 대화를 나눴기 때문에 성사될 수 있을지에 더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 소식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의힘 지도부와 국민의힘 혁신위가 연일 지금 긴장 수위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김기현 대표 그리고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만났다고요?
그렇습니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 중진 그리고 친윤계는 총선 불출마나 혹은 수도권 험지 출마를 하라 이렇게 권고를 하면서 지도부와 혁신위 간의 마찰이 있었는데요. 오늘 국민의힘 김기현 대표 그리고 인요한 혁신위원장이 오전에 전격 회동했습니다.
네.
여의도 중앙당사에서 사십여 분간 비공개로 진행됐고요.
어, 면담을 진행하기에 앞서서 두 사람이 서로 웃으면서 악수를 주고받고 어떤 아이스 브레이킹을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김 대표가 요새 힘드시죠? 이렇게 인사를 건넸고요. 인 위원장은 살아있다 이렇게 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김 대표가 대단하시다라고 이야기를 건네면서 회담이 시작됐습니다.
살아있다, 대단하시다 이렇게 말을 시작했는데, 자, 두 분 또 어떤 얘기들 나눴을까요?
어, 회동이 끝나고 양측 대변인 각자 브리핑 열고 어떤 이야기를 있었는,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얘기를 했는데요. 혁신위의 취지와 활동에 대해 신뢰를 확인하는 자리였다고 밝혔습니다. 김기현 대표가 앞으로도 가감없는 의견을 전달해달라 이렇게 말했고, 인요한 위원장은 당과 우리 정치의 한 단계 발전을 위해서 당의 고통스러운 쓴소리라도 혁신적으로 계속 건의드리겠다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인 위원장은 혁신위에서 제기한 혁신안이 신속하게 지금 받아들여지지 않는 데 대해서 일부 혁신위원들의 불만이 있다는 점을 전달했다고 하고요. 김기현 대표도 아직 당의 논의 절차나 논의 기구 등이 있다는 점을 이야기하면서도 혁신안이 현실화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갈등이 일단 표면적으로나마 봉합이 되는 모습인데요. 그런데 지금 인 위원장이 혁신위 활동과 관련해서 대통령의 메시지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갈등이 더 커지는 모습이었는데 이것과 관련된 내용은 오늘 구체적으로 나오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네, 그 얘기는 안 했군요. 다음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김동연 경기도지사, 유정복 인천시장이 삼자 회동을 했습니다. 메가시티 서울 논의하기 위한 그런 자리였죠?
그렇습니다. 오세훈 서울시장, 김동연 경기도지사, 유정복 인천시장 이렇게 세 지자체장이 어제 삼자 회동을 했습니다. 약 사 개월 만에 공식 회동이었고요.
예.
세 개 지자체장이 취임 이후에 공식적으로 만난 건 이번이 다섯 번째입니다. 한 시간가량 만남이 진행됐고요. 이 세 지자체장은 대체 매립지 재공모 절차나 기후 동행카드와 같은 수도권의 교통 문제, 그리고 한강 아라뱃길 같은 관광 활성화 문제, 또 메가시티 서울 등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단연 이 메가시티 서울이 주된 의제로 논의가 됐고, 그래서 이 세 사람의 만남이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예. 보통 보면 전에 말씀하신 그 내용 갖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단연 말씀하신 대로 후자 메가시티 서울과 관련한 얘기를 많이 나눴겠죠. 자, 그런데 서로의 입장차만 확인한 그런 자리가 됐다는 얘기가 많아요.
그렇습니다. 지금 김포시의 서울 편입 위한 특위 특별법 국회에서 발의가 되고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 메가시티 서울 핵심 의제로 떠올랐는데요. 어, 이미 세 지자체 간의 의견 차가 큰 상황이었고 그래서 별다른 합의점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면담 후에 오세훈 서울시장은 출발점이 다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짧은 시간 공통점을 확인하기 어려웠다고 명확하게 말했고요.
예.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메가시티에 대해서는 의견차, 현격한 차이를 확인했다. 특별한 합의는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도 앞서 이 메가시티를 정치쇼라고 비판한 바가 있는데요. 어, 이 자리에서 메가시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한 건 아니고 오늘 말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라고 말을 아꼈습니다. 하지만 일부 의견을 모은 부분도 있습니다.
예.
수도권 교통 현안에 대해서 공동 연구를 하기로 했고 해양 레저 관광 활성화 등에 대해서도 의견을 일부 모았습니다.
예. 세 분 조만간 다시 만나신다고요?
그렇습니다. 다음 달이나 아니면 내년 일월 중에 재회동을 약속했는데요. 그렇지만 다음 회동에서도 이 메가시티 이슈에 대해서 의견이 하나로 모아지기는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의 발언을 살펴보면 다음 모임까지 이어가면서 이 메가시티 문제 비롯해서 계속 의논하고 싶다는 말씀을 드렸다. 하지만 김동연 지사님께서는 그 점에 대해서 조금 인식을 달리하고 계시더라라고 말했습니다. 아마 확률적으로 선거 전에 결론이 나기는 쉽지 않은 것이 현실인 것 같다라고 봤고요.
예.
선거 이후까지도 길게 깊이 있게 이 논의를 이어가면서 충분히 숙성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게 중요하지 어떤 절차나 형식은 부차적인 문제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예, 서울시장이 선거 이후까지 길게 가져갈 얘기다, 이런 얘기를 했네요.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식품 물가 연일 상승 곡선 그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식품업계들이 요즘에 가격 올리는 대신에 양을 줄이는 그런 방법 택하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앵커님 보통 장 보실 때 어떤 용량이나 함유량 보시나요?
장을 안 봅니다. 죄송합니다.
아, <laughs> 저, 저는 장을 이제 제가 혼자 살기 때문에 보는데 보면 보통 가격을 보지 용량이나 함유량을 보지는 않잖아요.
예.
그래서인지 식품 물가가 오르는 상황에서 식품 업계들이 양을 줄이거나 아니면 질을 떨어뜨리는 그런 방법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어, 소비자들은 아무래도 가격이 오르는 것보다는 양이나 품질이 떨어지는 걸 발견하기가 어려운데요. 예를 들어서 제품 용량을 오 밀리리터씩 줄이거나 아니면 주스의 과즙 함량을 줄이는 그런 행위들이 있습니다. 추경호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도 이건 정직한 판매 행위가 아니라고 경고를 했는데요. 추 부총리는 내용물을 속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럼 국민들께서도 기업 제품에 대한 불신이 커지고 지속 가능한 영업 행위가 아니라면서 양을 변경하는 건 판매자의 자율이지만 소비자에게 알리는 조치가 필요하다라고 꼬집었습니다.
예.
저희 가족이 그리워하는 때가 있거든요. 언제냐면 제가 경제부에서 유통팀장을 할 때였는데 그땐 진짜 장 열심히 봤거든요. 뭐 물건들 이렇게 봤는데 아 갑자기 지금 그 말씀하시니까 막 뜨끔뜨끔합니다.
<laughs> 그러셨군요.
자, 그런데 외국도 이런 사례는 비슷비슷한가 봐요.
네, 맞습니다. 가격을 올리지 않고 양을 줄이는 걸 슈링크플레이션이라고 하죠. 그런데 가격을 유지하는 대신 또 질을 떨어뜨리는 건 스킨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예.
슈링크플레이션은 물론이고 이 스킨플레이션이 훨씬 더 교묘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외국에서도 이런 사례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퀘이커사는 그래놀라 코코아, 초코바에서 코코아 버터의 코팅을 값싼 팜유로 대체했고요. 또 영국에서는 과카몰리의 아보카도 함유량을 삼 퍼센트 줄여서 소비자들이 알아채지 못하게끔 했습니다. 또 다른 업체는 올리브 스프레드에서 올리브 오일 함량을 이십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낮추는 일도 있었습니다. 소비자들이 알아차리기 어렵기 때문에 꼼수 가격 인상이다라는 지적을 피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겠죠. 네, 이번 한 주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김영민 아나운서와 함께했습니다.